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오랜만이죠? 네. 어떻게 요즘 굉장히 바쁘시죠?
그렇죠, 바쁘죠. 네, 많이 밀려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야, 근데 요즘 차가 없어서 어떡하죠?
글쎄, 지금 반도체 때문에 다 어려운데, 뭐 저희만의 문제가 아니라 타사 캠핑카하고 동일한 상황인 것 같아요.
차를 받는데 오늘 오다 하면 뭐 차만 받는데 일, 일곱 달 걸리고 막 이렇다면서요.
음, 그렇죠. 일반 화물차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빨리 좀 풀려야 되는데 우리 애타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이 상황만 지나가면은 좀 기다려 주신 만큼 또 열심히 꼼꼼하게 제작할 거니까.
자, 근데 대표님 이제 궁금한 게 우리 미스터 캠퍼 시장에서 소문이 어떻게 나 있습니까?
네. 어, 일단, 아, 그래요.
뭐 저는 들은 게 있어요. <laughs> 네네.
<laughs> 일단 뭐 전기나 설비 뭐 이런 부분들이나 가격이 좀 착하고 일단 꼼꼼하게 잘 만든다.
네.
뭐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시장에서 많은 유저분들이 그렇게 알고들도 아시고 또 그렇게 계약들을 또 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미캠 거를 사면 일단 에이에스 때문에 뭐 골치 아플 일은 없다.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만큼 품질은 좋다. 그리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메이저급에 비해서 우수하다라는 평이 있더라고요.
네. 일단 제품 자체를 저희들이 좀 퀄리티 있는 제품들을 넣었어요. 추가 옵션보다는 일단 소비자들이 필요한 것들은 그냥 기본 옵션에 다 넣자 해가지고 가격을 세팅시켰기 때문에 뭐 유저분들께서 이렇게 비교를 이렇게 하시면은 미캠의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하시죠.
음,
그리고 요즘에 유저분께서 정보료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또 전시회도 많이 나오시고 그래서 누구 못지않게 저희 회사를 택하신 분들은 또 많이 뭐 스터디 하시고 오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네. 자, 이제 또 궁금한 거.
네.
대표님 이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미캠이 이제 만들어진 지가 연수로는 삼 년이지만 정확히 따지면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사실.
네. 그렇죠. 이 공장에 지금 온 지가 저희가 이 년 조금 넘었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미캠이 이렇게 성장하실 줄 기대하셨어요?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성장했잖아요, 지금.
음, 그렇죠. 네. 저희가 준비를 하면서 저희가 무역업을 하고 있지만은 일 등은 하자, 꼴찌는 하지 말자, 뭐 이런 주의로 제가 처음에 이 캠핑카 시장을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명품차를 만들자.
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분-, 제가 항상 우리 직원들한테 얘기를 해요.
네.
분식집에 메뉴가 많다고 해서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다. 그냥 곰탕이나 설렁탕집에 메뉴 하나라도 줄 서서 먹는지 이런 게 필요하듯이 캠핑카도 일 톤이지만은 그래도 유럽차, 미국차 못지않게끔 퀄리티를 가지고 명품차를 만들자. 예, 그게 아마 제가 생각했던 캠핑카의 철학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걸 우리 유저분들께서 많이 그 이해해 주시고 또 선택해 주시고 해서 저희가 지금 내년 여름까지 밀려 있어요, 제작이.
네. 음. 아우.
<laughs>
개인적으로 꼼꼼하게 좀 만들어 주세요. 진짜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네네, 그럼요.
예.
네.
최근 들어 뭐 캠핑카들 허투루 만들어서 굉장히 말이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단열 문제, 또 결로 문제.
네, 맞아요.
네.
그건 걱정 안 해도 되죠, 대표님?
어우, 저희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단열 중요한데 이 단열 우리 벽체부터 시작해서 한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알루미늄 패널에다가 그 다음에 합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열재 들어가 있고, 알루미늄, 그 다음에 또 단열재 들어가 있고요.
또 단열재 별도로. 네.
여기에 저희가 또 합판에다가 그 저희 소파 원단에 들어가는 이지클린텍스를 또 다시 저희가 어, 붙여가지고 단열을 하기 때문에,
아, 아, 요게 아까 그 말씀하셨던 이 이지클린 텍스 합판에다 덧씌워서 또 단열한 그, 그거네요.
네. 네. 또 더 씌웠죠. 네, 네, 네. 따뜻합니다. 그렇죠.
따뜻할 것 같네요.
상당히 겨울에는 뭐 반팔 입을 정도로 안에가 단열이, 단열이 잘 돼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름에는 뜨거운 열기가 내려오잖아요.
아, 네.
단열이 달면 그만큼 에어컨을 틀어도 이 냉기를, 냉기가 잃지를 않아요. 그리고 겨울에도 또 단열이 잘 되면은 그만큼 외부 추-, 추운 공기로부터 안에 따뜻한 디 투, 디 파이브를 틀었을 때 열기가 소-, 그 손실이 되질 않죠.
아하. 그렇죠.
그만큼 단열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여름이 됐든 겨울이 됐든.
겨울이든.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또 벙커 쪽을 보니까 이 우레탄 폼을 또 다 구석구석 또 시공을 했네요.
네. 네. 그렇죠. 어차피 벙커 쪽도 찬 공기가 내려오니까, 네, 우레탄 폼으로 그 부분들을 좀 막아줬습니다.
음, 네. 네.
천정도 처지지 않게끔 제가 다 이게 고정을, 음, 다 했죠.
네. 아, 고정 핀을 다 이렇게 또 마감까지.
네네, 네, 네.
아, 믿고 맡길 수 있죠, 대표님, 단열은.
아, 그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써보시고, 저희 카페 오시면은 뭐, 단열 때문에, 결로 때문에 문제 있다, 그런 내용 하나도 없습니다.
전체 한 몇 대 정도가 판매가 된 거예요?
저희가 지금 출고 대수는 백여 대 됩니다.
출고할 대수는?
출고할 대수가 지금 저희가 한 팔십 대 정도.
코로나십구가 조금 이제 완화가 되고 좀 안정된 상태가 되면, 야, 우리 정모 한번 하면 이, 이 로봇 같은 애들이 한 백 대가 한 이백 대 서 있으면은 장관이겠네요, 진짜.
네. <laughs> 네. 그렇죠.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일일 날 저희가 정모를, 첫 정모를 했으니까 이 년 전에 저희 차 뭐 몇 대 되지 않았었는데, 아, 지금, 지금 아마 모이면은 꽤 많이 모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아, 맞아요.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우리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 자, 오늘 이 시간에 저희 좌우 뒤쪽으로 서 있는 모델들이 세 개가 있습니다.
네. 네.
미캠에서 출고하는 라인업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어떤 어떤 모델들인지 대표님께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음. 저희가 이제 테라 시리즈가 있어서 테라 지 식스, 세븐이 있었어요. 근데 세, 초기에 그래서 세븐 모델은 저희가 좀 단종이 됐고, 오늘 지금 이렇게 보시는 모델들은, 어, 지 식스, 그 다음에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어, 세 가지 모델입니다.
그렇죠. 초기에. 네.
운전하고 주차 공간 때문에 그 무-, 고민하신 분들은, 예, 장축 모델, 예, 초장축 모델 지 식스하고 엑스 식스, 그 다음에 이제 좀 넓게 쓰겠다라면은 이제 오 인승 모델인 연장 모델인 엑스 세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지 식스 같은 경우는 침상이 뒤-, 뒤로 돼 있어요.
초장축 모델. 네. 네. 네네. 고정침대.
고정 침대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엑스 식스는 이제 변환 침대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선택에 따라서 사-, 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외관상으로만 봐도 남다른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서 하여튼 나만의 독특한 캠핑카를 원하시는 분들이 우리 미캠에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럼요. 네.
네, 그거는 정확합니다.
<laughs> 예.
간단간단하게 특징적인 것만 대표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이 모델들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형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제품보다 조금 옵션 사양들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네, 엑스 식스부터 하면서 가격 바뀐 거, 그리고 내부 잠깐만 보여주시는, 그렇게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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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침상이 고정형이 아니라 변환형으로, 네, 변환형이고, 어, 도색 패턴도 좀 바뀌었고요. 뭐 어닝은 저희가 피아마 거 삼 미터 어닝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수납함은 이렇게 저쪽 돼 있죠.
네, 기역자로.
그래서 이게 오 인승이에요.
네.
오 인승 다음에 안전벨트를 저희가 탈거하면 불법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탈거하지 않고 좌측 우측에서 지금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죠.
얘는 그러면 지금 기반이 되는 모델은 어떤 모, 초장축 모델이죠?
네. 그렇죠.
봉고쓰리 초장축.
네. 봉고쓰리 초장축 모델이죠.
가격은요?
가격은 육천구백칠십이에요.
부가세 포함, 개소세는 별도.
부가세 포함, 개소세 별도. 그 다음에 얘는 그 베이스 차량 자체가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엑스 세븐과 동일한 등급이에요.
아, 최고 등급.
저희들은 차를 차등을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차선 이탈 뭐 다 들어가 있게끔 돼 있어요.
음, 예, 예. 네, 작다고 무시하지 않으셨다는 말씀.
아, 그럼요. 네네.
네, 똑같이 크든 작든 동등한 차대.
그래서 네, 네, 차 등급을 했죠.
네, 이전 모델보다 사양도 조금 업그레이드 된 그런 게 있다면서요?
네. 그렇죠. 일단 배터리도 제가 그 오백사십에서 육백 암페어로, 네, 제가 증설을 했고요.
음, 네네.
어, 그 다음에 청수도 저희 청수는 이제 저희가 백오십, 오수는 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청수통, 오수통 이런 거는요? 오수가 그전에는 조금 작았죠?
아, 적었죠. 한 칠십 정도 됐는데, 그리고 실내 얘는 엑스 세븐처럼 어, 서울 겨울에 동파 방지 때문에 외부로, 어, 배관이 없어요.
칠십, 아우, 그래도 많이 올랐네.
안에 실내에서 샤워실, 그 다음에 주방 한 대 모아져서 오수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배관 자체가 바깥으로 돌출이 없이 다 실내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그렇죠. 음, 아, 동파될 일은 없다.
네, 그렇죠.
네.
네.
그게 또 큰 특징이잖아요.
그렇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차는 하체가 진짜 중요한데 저희가 몇 번 그래서 리프트까지 올려서 다 보여드리고 했지만 또 다 까먹으실 수 있으니까.
네. 네. 하체 보강은 저희가 엑스 세븐과 동일하게,
그 다음에 주행 관련돼 있는 이제 이런 부분들.
네, 이 부분은 지금 코일 스프링이 고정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게 특허받은 제품인데 코일 스프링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노링 방지했던 우레탄 부싱, 네, 판스프링에다 우레탄 부싱이 들어가 있고요.
판스프링에다 에다가.
그 다음에 쇼바, 네, 유압 쇼바가 예, 앞, 사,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네 개가 지금 다 교체가 됐고요.
아, 쇼바. 음, 네네.
바퀴와 바퀴 사이에 복륜인데 허브 스페이스를 오십 밀리미터 양쪽 백, 예, 합이 백, 백이죠? 네, 오십씩, 오십씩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네.
똑같이 뭐 이 적다고 해서 차이를 둔 게 아니라, 네, 똑같 동일하게 했습니다.
네. 일단 안전한 차가 돼야 되니까.
아, 그럼요. 네.
네. 자, 엑스 식스 이 뒷판 백면도 좀 다르다면서요?
네. 그렇죠. 엑스 세븐, 엑스 세븐 디 후면을 그대로, 네, 똑같이 해놨습니다.
음, 같게.
네.
네. 자, 이제 그러면 내부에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살짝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네. 네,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한번 들어가시죠.
네.
네. 자, 내부는 그 엑스 세븐의 그 기조랑 똑같네요, 보니까.
네. 네. 그렇죠.
네.
일단 비스포크 스타일로, 예, 저희가 그 인테리어를 좀 했어요.
중요한 거는 일단 딱 들어오게 되면 가장 먼저 만나는 공간이 물론 주방하고 화장실도 있지만 이 디귿자형 소파 공간이 이 엑스 식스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시설, 메인 시설이네요, 이게.
네. 네. 그렇죠. 이게 테, 시트 자체도 지금 엑스 세븐하고 도-, 동일한 이지클린텍스 고급 소재를 제가 사용을 했고요.
음.
어, 이동이 돼 있어, 돼요.
아, 이렇게 고정 안 하고.
이렇게, 이, 네.
이건 뭐예요, 대표님, 그러면?
아, 예, 침대 변환할 때 저희가 이게 수납함도 되고, 이 밑에 받침으로도 쓰는 겁니다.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납함으로 사용할 수 있겠네. 자, 두고 얘를 가운데 두고 얘만 이제 딱 올려놓으면 되는 거죠, 대표님?
네.
이렇게. 음, 그러네.
그러면 여기서, 예, 침상, 침상에서 주무시기도 하고, 여기서 또 주무시지 않은 분 같은 경우는 예, 테이블에서, 예, 네, 사용도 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고. 어,
그래서 변환 자체가 캠핑 나가면은 불편하잖아요. 예, 그 불편하기 때문에 잠깐 내가 차도 한 잔도 할 수 있고 책도 볼 수가 있는데, 그때마다 뭐 이렇게 테이블을 필 수가 없잖아요.
불편하죠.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천정으로 원적외선 패드.
네, 원적에서는 이제 별도 옵션이에요. 이제 엑스 세븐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제 이걸 설치해 달라고 하셔서 저 원적외선 히터를 저희가 설치했고, 그다음에 티비도 저희가 이십팔 인치 스마트 티비로, 네, 티비도 변환했고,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도 저희가 백, 백오십짜리, 네, 백오십짜리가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네. 아, 맞네. 네. 음. 저쪽 안쪽 화장실도 한번 보면은 화장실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어요, 대표님.
네, 화장실은, 예, 템버도어를 기본 옵션으로, 예, 템버도어를 사용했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템버도 이렇게 해서 넓게 될 수 있게끔 하고, 안쪽도 욕조 바닥 타입.
네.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바로 옆으로 샤워기도 일체형으로 그냥 벽걸이 타입으로.
네, 일체형으로 했습니다.
네.
공간 활용을 좀 하, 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아예 그래서 세면대를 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넣어달라고 하시면 넣, 넣어드릴 수 있는 거고요.
아, 그럼요. 넣어드리죠. 네. 그 다음에 싱크대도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좀 좋은 거 찾았어요, 저희들이.
네.
그래서 깊고 넓어요.
네.
그래서 사용하시기 좀 편하고, 그 다음에 좌측으로는 이제 인덕션을 놓을 수도 있고요.
그러네요.
매립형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올인원 라면기계, 예, 인덕션, 어, 그 다음에 정수기까지 되어 있는 올인원 기계도 저기다 매립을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렇죠. 네. 옵션으로 그것도.
네, 옵션을 하고.
네. 상단으로는 에어컨.
자, 네, 저희가 그 벽걸이 에어컨 아주 시원하죠.
네.
뭐 여름에는 이 안에 실내 자체가 저 하나만 틀어놓으면은 춥습니다.
추워요.
추워. 네.
네, 맞아요. 이게 그러면 태양광 얘는 얼마나 돼 있어요?
네. 지금 기본은 한 판 들어가 있어요. 삼백오십오 와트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두 개까지는 가능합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최대한 뭐 맥스팬 위치가 조정되면 뭐 세 개까지도 가능한데 천육십오 정도 되는데 그냥 제가 볼 때는 두 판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거의 한 천까지도. 네. 그렇죠.
예.
칠백십 정도.
배터리가 일단 육백 암페어 돼 있고 하니까요. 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작은 차들이 부담이 없긴 하더라고요.
요즘에 그 주차 문제라든가 또 이 실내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좀 답답한 감도 없고 개방감이 좀 있죠. 네.
그러니까, 예.
네, 이렇게 옷장에. 보통 캠핑카에 보면은 옷장이 없어가지고 불편한데, 네, 그래서 제가 옷장 부분들을, 네, 좀 만들어 봤습니다.
불편하죠. 아, 좋네요, 이건. 옷장 진짜 필요한데, 대표님.
네, 필요하죠. 네.
그죠? 밑에 이제 보신 김에 전자레인지, 네, 돼 있고요.
네, 전자레인지 있고요. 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예, 엑스 식스 모델로 한번 가보죠, 대표님.
네. 그러시죠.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G 식스 모델.
네, 지식스입니다.
네. 먼저 가격하고 옵션, 이걸 좀 설명해 주세요.
가격은, 어, 지식스하고 엑스식스하고 동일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구백칠십.
육천구백칠십만 원.
네네.
네. 옵션 같은 경우도 똑같겠네요, 거의.
네, 옵션은 동일합니다. 네.
아, 네. 그럼 내부 레이아웃만 다른 거, 다른 거죠.
네, 레이아웃이 틀리죠. 네네.
네. 그러면 바깥 외형이 다 같으니까 대표님 뭐 이거는 설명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네. 이렇게 이제 외부 수납함 옆에 외부 테이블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하셨고, 또 하체에 보면 알루미늄 휠, 엑스 세븐에 들어가 있는, 예, 알루미늄 휠이 예, 전방, 후방 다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뒤쪽에 보면 수납 공간도 한번 보죠.
네. 수납 공간을 보시면은 저희 안에 엑스 세븐처럼 이 디 파이브를 틀었을 경우에 원풍이 이 실내로 이게 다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네.
엑스 식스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저희가 겨울에 동파 관리를 위해서, 네, 청수통도 멀지 않고, 그 다음에 배관 멀지 않게끔, 그 다음에 수납함까지도 공기가 따뜻한 바람이 들어오죠.
음, 그렇죠. 청수통 얼지 않게 또. 그렇죠. 음. 바로 위쪽에 이제 고정 침상이 있으니까 이 공간이 나온다고.
그렇죠. 엑스 식스보다는 아무래도 침상이다 보니까 엑스 지 식스는 뒤에 수납함 공간이, 에, 엑스 식스보다는 좀 넓죠.
그렇죠. 맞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뒷판이 이제 다, 다르죠.
그렇죠. 근데 또 이 디파인트가 또 낫다 싶은 분도 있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얘는 가로 테일 램프였었네요.
네네, 네. 이 차의 장점은 뭐냐면 침상에 뒤에 후면에 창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걸 또 원하신 분들은 또 이 모델을 선호하세요.
네. 음, 개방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개방감, 침상의 개방감 때문에. 네.
네, 네.
삼면이 일단 시원하게 뚫려 있으니까.
출입구 위치가 저쪽 엑스 식스 모델은 후방 쪽에 있고,
네. 그렇고, 얘는 이제 중-, 전방에 있죠.
이게 외관에서 중요한 게 여러분 이게 데칼이 아닙니다.
보시면 데칼처럼 보이시는데 이게 다 저 열처리 도장을 해서 다 제작하는 차량들입니다.
네. 음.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예, 예, 얘는 어떤 구조인지 보죠.
네, 그러시죠. 네.
자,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안쪽은 우리 엑스 식스보다 문을 열었을 때 조금 답답함은 있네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차이가 있네.
<laughs>
하지만 저쪽 후방 쪽으로 보면은 예, 그렇죠.
또 넓은 또 저기 고정식 침상이 있으니까, 네.
그냥 이렇게 고정식 침상 넓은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지 식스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음. 그렇죠.
네.
네.
나는 거실이 좀 넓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엑스 식스로 또 보시면 되는 거고.
네. 그렇죠. 하나를 어, 그 얻으면 하나를 잃고 그러더라고요. 이 구조 자체를 보면은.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인생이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세 모델 다 네, 벙커는 동일합니다.
네, 벙커에서 두 분 주무실 수 있는 거, 네, 되는 거고.
네, 네.
단 이제 또 약간 아쉬운 부분이 이제 이른 부분.
네.
우리 고정 침대를 얻었지만 이 거실 공간에서는 이 공간을 조금 좁게.
네. 그래서 보통 그 두 분이서 부부가 우-, 그 여행 다니신 분들이 지 식스를 많이 그 구매를 하세요.
아, 이 모델로.
네, 왜냐면은 앞에서 한 분 주무시고 뒤에서 한 분 주무시고 두 분이서 테이블에서 식사하시고.
네. 여기는 티비가 안 보여. 아, 저 침실 쪽에 있나 보다.
네, 침상에서 티비를 제끼게 되면은 이 실내에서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자, 우리 이쪽 거실 바로 옆으로 냉장고 백오십 리터.
냉장고, 네. 백오십 자. 네.
아쿠아 좋죠, 성능.
그러면 성능 좋습니다.
네. 자, 위쪽에 보시면은 다 이 푸시 타입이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수납 공간 다 제공을 하고 있고. 자, 화장실. 얘는 템보도를 적용을 안 하셨네요.
네, 안 썼습니다. 네.
어, 네.
공간이, 이게 구조가 템버드를 안 해도, 예, 사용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충분해요. 네. 얘는 또 세면대가 있네요.
네, 코너 세면도를 이렇게.
그렇죠. 여기 또 샤워기까지 같이 돼 있고, 안쪽까지 가구 잘 돼 있고, 이 파스텔 톤으로 비스포크 타입으로 윤 대표님께서 이걸 또 적용하셨죠.
네. 네.
최초로 우리나라 국내.
그렇죠.
네.
<laughs> 그렇습니까?
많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이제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은 상대적으로 좀 작네요.
네. 아무래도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네.
네, 여기 조금 아쉽다. 네, 그렇죠.
엑스 식스에 비해서는, 예, 좀 적습니다.
그렇죠. 네. 좀 작으니까, 그죠?
네.
이렇게 보조 테이블 크게 또 만들어 주셨네요.
네.
자, 이렇게 돼 있고, 가장 후방 쪽으로 이제 침상. 침상은 어때요, 대표님? 저기서 사이즈가 얼마나 나올까요?
천이백에 이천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두 분은 뭐 주무실 수 있다는 거.
네, 두에 충분히 주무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이 지금 이 발바닥이 지금 뜨거워가지고.
네. 따뜻해.
<laughs>
이거 지금 디 파이브를 틀어놨는데, 디 파이브가 지금 이 바닥 그 보일러뿐만 아니라 침상 쪽, 그 다음에 수납함 쪽 지금 다 돌고 있죠.
네. 음, 그쵸.
<laughs> 네.
초장축 모델을 두 개까지 모델을 갖고 있는 업체가 국내에 거의 없거든요, 솔직히.
음, 네.
미캠에 오면은 초장축 모델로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볼 수 있다는 거, 이것도 또 상당히 큰 매력이기도 하네요.
네, 그렇죠. 이 모델도 에어컨은 이제 저희가 후방에, 이제 후방에 있어서 저기서 이제 거실까지 예, 다 시원하면, 시원해요.
네. 음. 다 오죠.
왜냐면은 이게 공간 자체가, 어, 적기 때문에 에어컨 하나 틀어놓으면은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그치. 네. 그렇죠.
예, 이 모델도 지금 위에는 원적외선 히터가 지금 저 달려 있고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G six 모델 다 살펴봤고, X seven 가서 공존의 히트작이죠.
<laughs>
<laughs> 네.
저희 모델 중에 제일 많이 계약되고 제일 많이 출고됐던 모델이죠.
그렇죠. 네. 판매량의 대략 몇 프로 정도 얘로 계약이 돼요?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진짜 작은 차들 안 타셔, 우리나라 분들. <laughs> 자, 그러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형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가격하고 옵션 좀, 주요 옵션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가격이 지금 부자재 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내년에도 뭐 차가 또 인상된다 하는데, 수입을 하다 보니까 물류비가, 뭐 물류비가 너무 많이 인상되다 보니까 물류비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들이 다 인상됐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들도 부득이하게, 어, 기존 가격보다 오백만 원을 저희가 인상을 하면서, 그래서 옵션도 또 많이 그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올렸어요.
음, 업그레이드?
그래서 팔, 팔천구백칠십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아, 팔천구백칠십.
그래도 타사 대비 좀 착한 가격이라고 저는 그렇게 자부합니다.
옵션을 봐야 되니까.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보통 타사 조금 비싼 데들이 거의 구천삼백, 구천사백 이렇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옵션 따지면 거의 거기는 한 일억까지 가더라고요.
네.
네.
저희들은 옵션 넣을 게 거의 없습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아, 그래요? 음, 그래도 옵션 없습니까?
네. 옵션은 이제 뭐 캐리어 정도는 장착하고 이 정도 하겠지만은, 예.
아, 캐리어. 아, 거의 풀업이네요, 그러면.
거의 뭐 배터리도 뭐 천이백, 태양광도 뭐 천육십오, alternator도 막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예.
업된 사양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업그레이드 됐죠?
어, 외부에서 보시면은 이제 전방, 후방 알루미늄 휠을 기본으로 넣어드렸어요.
아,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된 거예요?
네, 기본으로 다 세팅을 해드렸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닝도 피안마 사 미터 어닝으로 저희가 교체를 했고요. 저희가 전기가 또 미캡의 가장 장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여름에 에어컨을 돌릴 수 있, 있기 때문에 태양광이 일단 한화 솔루션 제품으로 해서 저희가 세판 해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여름에 빛이 좋을 때는 팔십 암페어 넘게 나오더라고요.
아, 네. 어휴.
그래서 엠피피티도 저희가 백 암페어짜리로 바꿨어요.
옛날에 팔십인가 그러지 않았어요?
팔십이었죠.
그렇죠. 팔십이면 뭐 거의 벽걸이 에어컨은 쓰고도 남네요.
음. 네. 배터리는 저희가 기존에 천팔십에서 이제 천이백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태양광, 그 다음에 alternator, 배터리, 그 다음에 엠피피티 요 구성이 잘 세팅이 돼 있어서 여름에 뭐 에어컨 쓰는데 걱정 없고, 겨울에는 동절기 때는 이제 에어컨을 쓰지 않으니까 전기가 남으니까 원적에서 히터를 또 팡팡 쓰셔도 됩니다.
아, 네. 음, 음, 음. 빵빵. <laughs> 알겠습니다.
요즘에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맞아요.
경유가 지금 리터당 천오백 원이니까 디 투, 디 파이브를 트시면은 결국 내 기름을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남는 전기는 원적에서 히터를 쓰셔도 됩니다.
음. 아, 좋습니다. 청수통하고 오수통은요?
어, 청수는 기존처럼 이백 리터는 돼 있고요. 오수가 저희가 이십 리터 정도 늘어났습니다.
아, 네. 그럼 백오십?
네, 그래서 백칠십입니다.
백칠십? 아, 네.
네, 네.
상당히 크게 늘어났네요.
그렇죠. 식기 살균 건조기가 또 새로 적용이 됐습니다.
야.
백미러도 저희가 이제, 예, 확장형으로 해서 기본 옵션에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네. 아, 기본.
네, 블랙박스로 사 채널 블랙박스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외부는 다 같죠.
네, 그렇습니다.
대표님.
네.
수납 공간도 되게 컸었고, 그리고 외부 테이블 돼 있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수납 공간에 보면은 그전 난방, 겨울에 동파, 동파되는 부분들, 그 무시동 히터가 다 순환되게끔 다 돼 있으니까.
네. 음, 맞아요. 네. 거기 토출구도 다 나와 있으니까.
아, 그럼요.
네.
네, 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들어왔는데 내부는 같네요.
네, 갔습니다.
네.
갔는데 이제 화장실 쪽 보시면은 템버도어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죠.
네. 아, 기본으로 이제.
네, 그러면 이제 샤워실에서 샤워 커튼이 필요 없겠죠.
그렇죠.
네.
화장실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그러면 말 나온 김에.
네, 그러시죠. 네.
네. 그래서
뒤에 고정식 변기가 있고요.
마감재가 참 좋아요. 옛날부터 제가 그런 거에 되게,
음, 실리콘도 저희가 저거, 어, 곰팡이 쓰지 않게끔 음, 그런 실리콘, 네, 실리콘을 또 적용했고요.
네. 항바이오 실리콘. 네.
한샘 것도 가구 들어가 있고, 네.
그러니까. 예.
겨울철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 들어가면 정말 따끈따끈합니다. 보일러가 화장실까지 다 돌아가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여성분들은 제일 좋아하시더라고. <laughs> 따뜻하니까.
아, 저희가 따뜻하니까.
네.
겨울에 특히.
네, 네.
네.
냉장고도 이제 이백이 기본 옵션으로. 음.
아, 깔끔하네.
얘는 삼백육십오 일 냉장고를 안 까도 됩니다. 왜냐하면 태양광이 예정으로는 충분히, 예, 충전을 시키고 또 배터리가 천이백 암페어이기 때문에 원래 캠핑 다녀오고 나서 뭐 음식물 빼고 넣고 하는 게 번잡스럽거든요.
충분히 돌리죠. 귀찮죠.
네. 티비도 이제 거실하고 이 앞에 침상, 저, 저 앞에 테이블 공간에 티비가 이십팔 인치 스마트 티비로 다 바뀌었고요.
네. 음, 음. 네, 좋아요. 위쪽에.
원적외선 히터 패널 있고요.
네.
네.
디귿자형 소파.
네.
만약에 엑스 식스에서 보셨던 침대 변환할 때 요 등받이만 이쪽, 앞쪽, 레일 쪽에 딱 걸쳐 놓게끔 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그런 방식이 있는데, 그거 원하시는 분은 이거 그냥 이동식으로 다리 두 개 있는 거 하셔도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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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시죠. <laughs> 가능합니다.
침대 변환해서 여기서도 두 분 주무실 수 있고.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대표님 바뀐 거 좀 설명해 주세요, 이제.
그 다음에 주방 쪽 보시면은 수전이 두 가지 모델이에요.
네.
수전을 크게 달라면은 기존 우리가 수전을 해드리고요. 이 올인원 이 제품은 외부, 외부 테이블에도 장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필터는 육 개월에 한 번씩 갈아주면 되고요. 비용은 한 이만 원 정도 되는데, 네, 정수해가지고 음식도 예, 사용할 수도 있고 물도 음용할 수도 있고요.
음.
외부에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외부의 배선도 다 저희가 뽑아놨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까?
네.
네. 아니, 세 가지 기능이 되는 거잖아요, 대표님.
그렇죠. 네.
네.
라면 조리 기능, 인덕션 기능, 정수 기능.
그러니까 여기도.
저희가 외국으로 수출하는 제품이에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저 대표님을 저희가 알고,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이걸 응용을 한 거죠.
네.
저희 또 따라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이건 진짜. 아, 요거요?
<laughs> 네, 벌써.
<laughs> 변화의 핵심.
네.
바로 이 바로 위쪽에 있네요, 대표님.
네, 위에 보시면은 그 파세코 제품인데요.
네.
식기 살균 건조기예요.
네.
우리가 식기들을 보통 캠핑 다니시면 이제 스테인리스나 그 다음에 멜라민 제품들을 갖고 다니시잖아요. 사기 갖고 다니시는 분은 별로 없거든.
네. 깨지니까요.
깨지니까 소리도 많이 나고.
네.
그래서 그 위에다가 이제 설거지 하셔가지고 올려놓으시면은 코로나 전국에 일단 살균까지 시켜가지고, 예, 쓰시라고 이렇게 저희가 적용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요건 진짜, 요거는 괜찮을 것 같고, 다른 데서도 많이 따라할 것 같은데요.
네, 여러 군데서 지금 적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네.
화장실 바깥쪽으로는 저렇게 거울 둔 거, 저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
네, 네. 네, 네. 바깥에서도 전기 쓰시면서 외부에서도 이렇게 거울 보시고 옷 입고 하시니까 제가 더 장착을 해드렸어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저 안쪽으로 이제 고정 침상.
네.
쟤는 이제 깊이가 한 천삼백 정도 나오죠.
천사백이죠.
천사백까지 나오죠.
네, 천사백에 이천이죠.
네. 이천. 네.
네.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게끔 잘 되어 있고요.
네.
엑스 세븐, X6, G6 모델 세 가지 모델 잘 봤고요.
네.
캠핑을 매주 하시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노하우들이 조금 더 녹아져 들어가면 조금 더 완벽해지지 않을까?
네. 그렇죠. 저는 캠핑 가면은 제 제품, 제가 이 지금 엑스 세븐을 타고 있잖아요. 혹독하게 다룹니다, 차를. 에어컨도 여름에 그냥 배터리 아웃될 때까지 그냥 틀어놔요. 그 다음에 이게 원적외선 히터 같은 경우도 계속 틀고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또 문제점이 있다라면은 제작해서 또 방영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맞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캠핑카 제조업체 대표님들은 캠핑을 하셔야 돼요. 저는 옛날부터 이 주장이었었는데 그래야지 반영이 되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내가 만든 차를 고객이 판단하고 쓰는 것을 듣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든 차를 내가 직접 타보고 문제점이 있다라면 그걸 보완해서 다시 만드는 게 그 문제가 없는 캠핑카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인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하여튼 세 개 모델 싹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외모가 이쁜 만큼 내부도 아주 넉넉하게 잘 레이아웃을 다 만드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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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항상 소비자들 생각하시는 이 마음 변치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